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코칭 심리학을 공부하는 작가 서늘한 여름밤입니다.
오늘 제가 좀 궁금한 내용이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저지르는 좀 잘못된 손절 방법, 그거 어떤 게 있을까요?
말하지 않고 잠수 타는 거. 한 번도 관계 개선을 위해 시도하지 않고 나 실망했어. 너 내 마음속에서 쓰리 아웃이야. 이러면서 차단. 이러면은 사실 관계에도 안 좋지만 나의 성장에도 좋지 않거든요. 관계는 계속 서로 주고받으면서 성장해요. 제가 예를 들어 작가님한테 서운한 일이 생겼어. 근데 말을 한번 해봐요. 아, 작가님 사실 이런 부분 좀 서운했어요. 그럼 작가님도 저에 대해서 아, 사실은 이러이러해서 오해가 생긴 거예요 라고 이야기를 해줄 수 있겠죠. 그러면 우리는 나에 대해서 그리고 작가님에 대해서 서로 더 잘 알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런 과정에서 우리는 성장하게 되는데 그런 기회를 내가 놓칠 수 있다는 점. 그 부분이 저는 되게 안타까운 포인트인 것 같아요. 손절 자체가 좋다 나쁘다를 판단하기는 어렵다고 생각해요. 이 사람이 좋은 사람이더라도 나랑 안 맞는 사람이면 당연히 관계를 끊을 수 있죠. 근데 내가 어떤 시도도 해보지 않고 그냥 내 마음속으로만 혼자 정리하는 거. 관계의 일은 둘이 함께 해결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모든 것을 나 혼자 결정하려고 하는 태도는 관계에 있어서는 저는 그렇게 바람직하진 않다고 생각해요. 잘못된 손절 방법의 하나는 자기 혼자 결론까지 내려버리는 거예요. 네가 이렇게 얘기한 건 나를 무시해서일 거야. 그러니까 나는 나를 무시하는 사람 참을 수 없고 너는 손절당해 마땅해. 과정을 생략한 채 이렇게 혼자 모든 결론을 내리는 거. 이 사람의 의도를 난 몰라요. 이 사람의 마음, 이 사람의 상황 이런 것들을 모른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것들에 대해서 확인하지 않고 다시 한번 대화하려고 시도하지 않고 나 혼자 결론을 내리는 손절. 관계에서 내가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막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다면 관계를 포기하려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왜 관계를 포기하려고 하는 걸까요?
관계에서의 오는 상처들 음. 혹은 손상들을 너무 과지각해서 생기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음. 내가 이 사람과 대화에서 더 큰 상처를 얻을 거야. 나는 견뎌내지 못할 거야. 그러니까 힘든 상황을 회피하는 게 최선의 전략일 거야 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음. 근데 이런 회피형인 사람들은 이 회피라는 전략을 사용하면서 다른 것들을 배우지 못해요. 이때 내가 위험이 없었어. 오케이. 다른 때도 회피하자. 이러면서 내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이 회피하면 위험이 없다. 이거 딱 하나인 거예요. 그러면 사실 이 관계에서 풀어갈 수 있고 관계를 통해서 이 사람과 오해가 풀리는 경험 혹은 이 갈등을 통해서 더 돈독해지는 경험 이런 것들을 하지 못하는 거죠.
지금 당장 내가 안전할 수는 있지만 음. 관계를 통해서 행복해지거나 관계를 통해서 더 성숙해지는 경험을 포기할 수밖에 없는 선택인 거네요.
그렇죠. 내가 집안에만 있으면 가장 안전하잖아요. 근데 집안에만 있으면 가장 행복할까요?
음, 아니죠.
그건 아니죠. 그래서 안전을 위해서 다른 번영하는 삶을 포기한다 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내가 진짜 관계를 좀 회피형으로 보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좀 뭔가 새로운 어떤 도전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그 도전을 하는 게 쉽지 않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아주 작은 도전부터 시작했으면 좋겠어요. 음. 내가 관계를 완전히 끊어버리고 도망치기 전에 한번 말을 해보는 거예요. 나 사실 좀 도망치고 싶어. 가장 솔직하게 표현하는 게 가장 효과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나 사실 너랑 좀 얘기 안 하고 싶었어. 그러면 그 친구가 이야기를 하고 싶다면 물어보겠죠, 이유를. 그러면 아, 그때 네가 그렇게 말했던 것들이 나한테는 조금 상처였던 것 같아 라고 이야기를 해보는 거예요. 다섯 살짜리 아이가 되었다고 생각하고 그냥 얘기해보는 거예요. 서툴게나마 나를 표현하는 것도 저는 정말 좋은 시도라고 생각하거든요. 너무 바보 같아 보이면 어떡하지? 너무 아이 같아 보이면 어떡하지? 라는 걱정을 내려놓고 정말로 내가 하고 싶은 말들을 직접 말하기 어렵다면 한번 적어보기. 제가 가장 많이 이야기하는 게 지금 당신의 마음을 다섯 살짜리 아이한테 설명한다면 뭐라고 이야기하겠어요? 그러면 그 말이 나와요. 그래서 그 말을 한번 내가 적어보고 그거를 조금 다듬어서 한번 보내보는 거. 나의 있는 그대로의 마음을 표현하는 연습들을 작게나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스스로 생각할 때는 이렇게 말하는 게 좀 유치하고 별로이지 않을까라고 느껴질 수도 있지만 음.
음.
실제로 상대방은 굉장히 진지하게 존중해 줄 수 있고 그 경험은 나로 하여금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음.
음.
제공해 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그럼요. 관계는 원래 유치한 겁니다.
그렇다면 안전하게 손절을 하는 방법, 혹은 손절이 아니라 어떻게 관계를 맺어나가야 중요한 소중한 인연을 놓치지 않고 안전하게 관계를 맺어나갈 수 있을까요?
저는 건강한 단계적 손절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손절을 하고 싶은 상황이 생길 수도 있어요. 진짜 기분 나빴어. 그럴 때 마음속으로 일 분 손절을 해보는 거예요. 나 얘랑 친구 안 해. 이러고 마음속으로 일 분 손절을 해요. 그러면서 나한테 여유 공간을 확보해 주는 거예요. 얘랑 친구 안 하면 어떤 일이 생길까? 그래도 서운할 것 같기도 하고 그래도 얘가 나한테 좀 소중한 존재였기도 한데 이러면서 하지만 관계를 안 맺을 수도 있어 라고 생각하면서 좀 여유를 확보해 주는 거죠. 너 얘랑 지금 당장 손절할래 말래가 아니라 손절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데 내가 정말 바라는 건 뭘까? 이걸 생각할 수 있게 나한테 해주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내가 이 친구랑 연락을 하면서 계속 힘들어. 그러면 전화번호 손절. 전화번호를 삭제해보는 거예요.
네.
그럼 전화번호를 삭제하면 바로바로 연-, 연락하기가 힘들잖아요. 아니면 일주일간 안 만나기. 한 달간 시간을 가져보기. 라고 하면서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내가 과연 이 관계에서 어떻게 하고 싶은가 생각해볼 충분한 여유 공간을 갖는 게 저는 포인트라고 생각해요.
내 입장을 생각해야지 내가 이렇게 해가지고 상대가 서운해할까 이런 식으로 이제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죠.
아, 네.
예.
일단은 내가 이 관계에서 어떻게 하고 싶은지, 내 마음은 어땠는지, 뭐가 서운했는지 이런 것들을 좀 정리해볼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요. 이런 부분들이 서운했고 이런 부분들에서 상처를 받았어. 진짜 내가 슬펐다. 이 마음이 정리가 됐으면 이제 두 번째 단계. 실제로 상대를 만나서 이야기를 해봐야죠. 이때 내가 결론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과정을 함께 하는 거예요. 음. 네가 그때 이 말 했잖아. 근데 나한테는 I 메시지. 음. 나는 그 말을 듣고 슬펐어. 음. 라고 상대한테 저는 해명할 여지를 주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음. 그래서 상대가 사실은 오해였을 수도 있죠. 아, 나 그런 의도로 한 게 아니었어. 아니면 나 그날 사실 너무 힘든 일이 있었어. 그래서 나도 모르게 날카롭게 나갔나 봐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오해가 풀리면 다시 관계가 회복될 가능성이 있죠. 근데 물론 다 이렇게 아름답진 않잖아요. 어, 되게 별로인 상대도 있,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때도 나의 입장을 전달해보기. 나는 네가 이렇게 해줬기를 바랬는데 그렇지 못하다니 유감이다. 나는 관계를 더 유지하기는 힘들 것 같다라고 좀 존중하면서 부드럽게 전달하는 것까지가 저는 건강한 손절의 단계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리고 이런 단계를 거치지 않으면요, 손절하고도 찝찝하거나 후회가 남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우리 다 손절하고 아싸 이제 얘랑 끝이다 이러고 좋아하지 않잖아요.
그쵸.
아, 이런 말 해봤더라면, 아 사실 얘가 이러지 않았을까? 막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충분히 대화를 하고 나면은 아 정말 이 친구랑 나는 안 맞는구나, 우리는 서로에게 마이너스가 되는 관계가 맞구나 라고 정리를 하고 넘어간다면 이 관계에 대해서도 배울 수 있고, 다음에 다른 관계를 맺을 때 이런 부분이 있는 사람은 나랑 잘 안 맞으니까 이런 부분은 조심해서 관계를 맺어야겠다라고 관계에서 성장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거죠.
지금 말씀해 주신 게 굉장히 중요하고 필요한 것 같은데 이렇게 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 어려운 이유는 무엇 때문에 어려울까요?
네. 나의 마음을 솔직하게 전달하는 방법을 우리가 잘 배우지 못하는 것 같아요. 무조건 좋으면 좋은 거다. 불편한 감정을 얘기하면 안 된다. 갈등이 있으면 안 된다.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듣잖아요. 사실 우리가 손절에 대해서 많이 얘기하는 것도 갈등을 일으키면 안 돼. 그러니까 갈등 전에 끊어버려. 이거인 것 같거든요. 근데 사실은 계속 서로 대화하면서 안 맞는 부분을 수용하고 인정하고 나를 표현하고 엉망진창의 시행착오들을 거쳐 나가는 것. 이게 저는 그냥 평범한 관계라고 생각해요. 완벽히 건강한 관계도 없고 완벽히 손절해야 될 관계도 없고, 우리의 관계는 늘 그 어딘가에 있는데 그 어딘가에서 저 친구와 나의 맞는 관계를 찾아 나가는 끊임없는 과정이다. 여기서 서로를 포기하지 않고 대화하는 게 저는 핵심 포인트라고 생각해요. 저 사람을 무조건 내가 이해하고 참고 수용해야 돼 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는 것 같거든요. 근데 내가 배스킨라빈스 서티원에서 모든 맛을 좋아할 수는 없잖아요.
그쵸, 그쵸.
나의 취향이고 선호일 뿐이지 그게 내가 좋은 사람이라거나 나쁜 사람이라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관계를 포기하지 않는 것도 중요하고 내가 선호하지 않는 관계를 적절히 거리를 두는 것도 나를 위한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해요.
결국에 중요한 건 내가 어떤 사람을 좋아하고 어떤 사람을 싫어하는지 기준이 명확해야 되겠네요.
그쵸. 근데 이, 이 기준조차 관계를 맺어봐야 알 수 있다.
그렇다면 이제 관계를 맺으면서 나의 기준을 좀 이제 파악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어떻게?
어. 가장 중요한 건 이 사람과 있을 때 나의 기분을 살펴보는 거예요.
좋은 관계는요, 이 사람과 있을 때 편하고 안전하고 기분이 좋아요. 그런 관계가 실제로도 오래 가고요. 물론 늘 좋다, 늘 편하다는 아니지만 기본적으로 이 사람을 신뢰할 수 있어. 이 사람은 나를 함부로 평가하거나 판단하지 않을 거야 라고 느껴지는 관계가 저는 좋은 관계라고 생각해요. 그 사람과 함께 있을 때 나의 기분을 살펴봐주면 그게 나랑 맞는 관계인지 아닌 관계인지 판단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이 사람과 있을 때 굉장히 좀 마음이 편하고 안정되어 있는데 음. 잔잔한 파도도 한 번씩 태풍이 오고 그러잖아요.
당연하죠.
이럴 때 그 태풍의 그 관계를 놓치면 안 된다.
음.
음.
작은 갈등이 있다고 모든 관계를 놓아버리면 태풍 속에 무인도가 되는 거죠.
아.
어. <laughs> 관계에서 갈등이 없는 확실한 단 하나의 방법? 모든 관계를 끊는 거예요. 그러면은 관계에서 갈등이 있을 수 없거든요. 근데 그게 좋은 거냐? 누구도 그걸 원하지 않아요. 그런 잔잔한 파도가 있을 때 다시 우리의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수 있는 기회로 삼는 것. 그게 저는 건강한 관계. 우리가 근력 운동할 때 늘 하하호호 즐거운가요? 막 으, 힘들다, 막 근육이 찢어지는 것 같아. 이런 순간들이 저는 관계 근력에도 해당되는 것 같아요. 찢어지고 힘들고 한계를 이렇게 넘어서는 순간 나의 관계 근력이 증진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물론 어떤 관계는 갑자기 제가 백 킬로그램를 든다고 생각해요. 근육 다 찢어지겠죠. 그런 관계는 피해야겠지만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수준 안에서의 한계를 밀어보는 것, 이 정도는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한편으로 요즘 사람들이 혼자 있는 거, 차라리 내가 혼자서 이제 뭐 집에서 넷플릭스 보고 어, 다른데 괜히 관계 에너지 쓰고 스트레스 받을 필요가 뭐가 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습니다.
근데 인간은 사회적인 동물이에요. 사회적인 동물로 나고 자랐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인간이 행복감이라는 걸 느끼려면 연결감이라는 게 전제가 돼야 돼요. 그래서 저는 사람들이 관계에 대해서 에너지를 쓰는 걸 아까워하는 게 인생 장기적으로 보면 오히려 손해보는 마인드라고 생각하거든요. 결국에 우리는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 행복감을 느끼기가 쉬워요. 그런데 거기서 오는 조금의 손해, 조금의 갈등이 싫다고 그걸 버려버리는 건 마치 운동하는 거 힘드니까 나 운동 안 하고 살래, 코어 근육 무너진 채로 살래 라고 생각하는 것과 비슷하다고 생각해요. 건강한 관계를 꾸준하게 내가 지속시키려고 노력하는 그 연습이 중요하다는 이야기도 더 많이 들렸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 마지막으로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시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우리가 관계를 너무 쉽게 포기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관계를 잘한다고 사실 뭐 엄청난 돈을 번다거나 명예가 생긴다거나 사회적으로 대단해지는 건 아니에요. 다만 관계는 우리 삶을 풍요롭게 해주고 나를 발견할 수 있게 해주고 성장할 수 있게 해주는 가장 중요한 기초 체력 중에 하나예요. 이걸 포기하지 않고 연습하는 게 결국에 나의 삶의 정원을 풍요롭게 가꾸는 일이라고 생각하시고 지금 손절하고 싶은 친구가 있다면 다시 한번 용기를 내서 대화를 시도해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나는 오늘도 손절을 생각한다의 작가 서늘한 여름밤님을 모시고 오늘 손절을 생각하는 사람들이 마지막으로 해야 될 그 무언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그럼 오늘의 심리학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